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2장 18절에서 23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앞선 12절에서 17절까지 <clears throat> 기록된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clears throat> 아무리 지혜로운 삶이 미련하고 망령된 삶보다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사람이 죽고 나면 지혜롭게 살았던 자나 미련하고 망령되게 살았던 자나 그들이 기억되지 못함에 있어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솔로몬의 고백 가운데 담겨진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또한 그 아버지를 통해 물려받은 강력한 국권을 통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나라의 기틀을 닦고 수많은 업적들을 남겼지만 죽음을 앞둔 때에 생각을 해보니 정작 자신이 그처럼 전 생애에 걸쳐 심혈을 기울여 이룩해 놓은 나라의 모든 것들을 정작 사용할 이는 자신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르호보암은 그 아버지인 솔로몬 왕과 같이 지혜로운 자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기록하는 솔로몬에게 있어 그 아들이자 이제 장차 왕위를 물려받을 르호보암의 모습이 이 전도서의 말씀을 기록하는 데 있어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로몬 왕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41세였으니 솔로몬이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할 당시 르호보암은 분명 어느 정도 충분히 장성한 나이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전승되는 또 다른 지혜서의 기록에 따르면 르호보암은 지혜가 없고 미련하여 백성을 반역으로 몰아넣은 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자신의 아들이 앞으로 통치해 나갈 이 나라의 모습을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이 모를 리가 없었을 것이었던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이 고백하고 있는 18절에서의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라고 하는 솔로몬의 고백과 그에 이어서 증거하고 있는 그 이후의 모든 고백의 내용들은 자신의 대를 이어 이스라엘을 통치할 자신의 후계자인 르호보암의 부족과 연약의 모습과 무관하지 않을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를 르호보암을 바라보며 자신이 피땀 흘려 이룩한 업적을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은 자가 물려받게 된다라는 점과 그 후계자인 르호보암이 자신의 업적을 유지하고 발전시킬 보장이 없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언급했던 바와 같이 자신이 이룩한 그 업적들을 정작 자신은 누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점에서 지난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의 고백에서와 같이 그는 그 삶을 미워하고 또한 그 수고를 헛되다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성경의 기록과 역사의 증언들을 통해서 르호보암은 그 아버지가 죽고 난 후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스스로의 미련함과 악함으로 인하여서 그 할아버지와 그 아버지가 이룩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강대국을 둘로 분열시키는 빌미를 제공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솔로몬의 고백과 같이 솔로몬이 이룩한 화려한 업적과 잘 닦여진 국가의 기틀은 불과 한 세대도 넘어가지 못하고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역사적 사실들을 통해 자신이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는 것이 헛된 것이며 악한 것이다라고 하는 솔로몬의 21절 말씀에서의 고백이 실제임이 분명하게 증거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솔로몬 왕이 증거하고 있는 인간의 수고와 노력의 부질없음과 헛됨에 대한 증거는 물론 인간의 죽음이라고 하는 거대한 장벽으로 기인한 것이기는 하지만 거기에 더하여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요소 또한 크게 작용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19절 말씀에서의 솔로몬의 고백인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이라고 하는 고백을 통해서 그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그 미래의 불확실성 가운데 자신의 모든 수고와 업적을 맡겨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 솔로몬에게 큰 상실감과 허무함을 갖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예전 설교 때도 여러 번 인용했던 말씀인 야고보서 4장 13절과 14절에 기록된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 그리고 성경 곳곳에 기록된 여러 말씀들을 통해 우리의 미래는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본질적으로는 미래에 더 나은 삶을 또한 미래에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오직 오늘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바를 이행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고 살아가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거나 혹은 더 못한 세상을 만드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 속한 영역의 일인 것입니다. 솔로몬이 아무리 더 좋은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지혜로 나라의 기틀을 세우고 여러 제도들을 확립해 놓았다라고 할지라도 그 이후에 대를 이어 왕이 되었던 르호보암이 그 모든 기틀과 제도들을 무익한 것으로 만들고 나라를 둘로 쪼개지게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어떤 수고와 노력을 기울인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반드시 좋은 결실을 맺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역사상 엄청난 업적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흔적도 찾기 힘들 정도로 사라져버린 역사의 수많은 강대국들과 또한 그 나라들을 다스렸던 유명한 왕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인간이 이 땅에서의 나타내 보이는 모든 수고는 다 유한하고 제한적인 것이며 또한 불확실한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 무익함과 헛됨을 오늘 말씀에서의 솔로몬과 같이 바로 지금 이 시간 기록된 말씀의 증거를 통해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수고 가운데 유일하게 확신하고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일일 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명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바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26편 5절과 6절에 기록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과 같이 우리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삶을 살아갈 때 그 복음의 씨앗이 설령 우리 때에 우리의 눈 앞에서 열매를 맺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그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의 말씀을 증거하신 분이 바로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가운데 한국 초기 최초 선교사였던 토마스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토마스 선교사님은 1866년 9월 4일 제네럴 셔먼호라고 하는 선박을 타고 한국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먼 곳까지 나아오셨습니다. 하지만 배는 좌초되었고 육지로 헤엄쳐온 선원들은 관군에 의하여 모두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토마스 선교사님도 말 한마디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복음에 대하여 입도 뻥끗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하였던 것입니다. 당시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먼 곳까지 발걸음하였지만 복음에 관한 단 한마디 말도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죽임을 당했던 그 선교사님의 모습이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것으로 여겨졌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시 토마스 선교사님이 가지고 와서 죽기 전에 배 위에서 뿌렸던 성경은 그날 그 자리를 찾았던 이신행이라고 하는 분에게 전해져 그분은 훗날 평양 최초의 여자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들 이덕환이라고 하는 사람 또한 평양 장대현 교회의 장로가 되어 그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되었으며 당시 제네럴 셔먼호를 구경하기 위해 나왔던 11살이었던 최치량이라고 하는 분도 토마스 선교사님이 뿌린 성경책 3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당시 영문 주사로 있었던 박영식이라고 하는 분도 그 자리에서 성경책을 들고 와 성경책의 종이의 질이 너무 좋은 것을 보고 그 성경책을 하나씩 찢어 그 집의 도배지로 사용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훗날 당시 11살이었던 최치량은 성인이 되어서 널다리골에 있었던 박영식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을 매입해서 여관을 경영하였는데, 그 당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평양을 방문한 마포 삼열 선교사님께서 그 여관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관방이 온통 성경책으로, 성경 말씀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고, 여관 주인이었던 최치량과 그 집의 본래 주인이었던 박영식에게 복음을 전하시게 되어 그들 모두는 나중에 예수님을 믿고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관은 토마스 선교사님이 뿌린 성경책으로 도배가 되었던 그 여관은 훗날 평양 최초의 널다리골 교회가 되었고, 그 교회가 훗날 장대현 교회가 되어 그곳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마포삼열 선교사님의 아들은 토마스 선교사님께서 순교하실 때 그 장소에 있었던 사람들의 증언을 1973년 5월 6일자 코리아 헤럴드에 기고를 하였는데, 그 신문에 기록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 아버지는 제너럴 셔먼호의 사건이 일어난 지 24년 후에 평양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제네럴 셔먼호 사건을 목격한 증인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들이 증언하기를 한 백인이 불에 타고 있던 갑판의 연기 속에서 예수라고 외치며 강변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성경책을 던져주었다라고 합니다. 역사상 가장 지혜롭다고 일컬어지는 솔로몬 왕의 업적은 불과 한 세대도 이어지지 못하였지만 사람들에게 말 한마디 제대로 전하지 못했던 토마스 선교사님의 불길 속에서의 예수라고 하는 외침 한마디는, 또한 그를 통해 던져진 몇 권의 성경책은 불과 한 세대 만에 수많은 이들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게 되었고, 그들은 평양 대부흥 운동을 일으키는 주축 멤버들이 되어 평양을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려지게 만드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평양에 세워졌던, 그와 같은 신앙인들을 통해 세워졌던 평양신학교가 오늘날 대한민국의 여러 신학교들의 모체가 되어 한국의 이 부흥의 열매를 맺게 하는 틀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이 진정 가치 있는 일이고 확실한 보장이 있는 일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한 가치 있는 일들에 하나님 주신 귀한 시간들을 선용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삶의 여건들을 선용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삶이 되므로 그 언제가 되었든 그 수고가 반드시 열매 맺게 될, 그와 같이 그 열매가 보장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솔로몬과 같이 후회 가운데 불안함 가운데 삶을 마감하는 것이 아닌 기쁨과 감사 가운데 토마스 선교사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확신 가운데 그 생을 마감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든 바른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